오늘도 성투데이 맛있는 정보 여러분들께 배달해드리는 코달통입니다. 오늘 역대급 돈 복사할 수 있는 호재 스텔라루멘 가져왔고요. 바로 보시죠. 여기 차트를 잠시 좀 보시면 하염없이 내려만 가고 있던 스텔라루멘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거래량으로 받쳐주다가 결국에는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수직 상승했던 봉우리를 조금씩 보시면은 결국에는 원래 시작했던 금액으로 되돌려 놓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거 제가 뭐라고 딱 꼬집어서는 말씀 안 드리겠지만 느낌 오시죠? 누군가가 강제로 끌어올린 후에 놔버린 모습을요. 여러분도 여기에 탑승하실 수 있었고 여기에 탑승하실 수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제가 비공개 정보 단독 입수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비공개 정보 여러분들께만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일단 제가 간단하게 정보 하나 먼저 알려드릴게요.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airdrop 관련된 내용인데 왜 뜬금없이 airdrop을 말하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 집중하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내용을 잠깐 보시면은 카이토 7,400만 달러치 토큰 airdrop, 그리고 카이토 토큰 150% 급등, 카이토 airdrop staking 성공적, 이런 내용 보이시죠? airdrop은 아시는 것처럼 무료로 코인을 주는 건데 그 전에 스냅샷이라고 하는 보유 잔고를 캡처한 후에 일정 비율로 무료 코인을 나눠주는 게 airdrop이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고 staking으로 이자까지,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급등할 수뿐이 없었다는 거죠. staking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유잔고에 은행 적금처럼 일정 비율로 이자를 지급해주는 걸 staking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airdrop만 진행했을 때 발생되는 모든 문제를 staking으로 해결해버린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airdrop만 하면 무료 코인만 싹 받고 얌체처럼 다 팔아버리니까 폭락이 뒤따라왔던 건 모두 다 아실 겁니다. 많이들 봐오셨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staking으로 보유잔고에 이자를 줘버림으로써 가격 폭락을 막아버렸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언제 스냅샷을 찍고 언제 airdrop을 지급해주고 어느 기준으로 staking을 받는지가 정말 중요한데, 자, 여기서부터는 정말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재단에서 스냅샷과 airdrop을 공개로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진성 투자자들을 위해서 확실하게 혜택을 주고자 비공개로 몰래 진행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staking으로 이자까지 챙겨주면서 투자자들의 이탈률을 낮춰 붙잡아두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제가 가져온 비공개 정보, 바로 스냅샷 시점부터 airdrop을 지나서 staking 기간까지 단독으로 입수를 해왔습니다. 이 정보가 왜 돈 복사할 수 있는 역대급 호재냐면은요, 1차 스냅샷 시기에 맞춰서 보유잔고 뻥튀기 시키시고 airdrop 실컷 받으신 다음에 staking으로 이자까지 넉넉하게 받아주시면 되는 건데, 또 2차 스냅샷 시기에 맞춰서 반복을 하신다면 이건 복리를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리스크 없이 큰 수익 내 마음대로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은 거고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도 절대 좌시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아까 뉴스 기억하시죠? 150% 급등. 지금 다들 이거 먹으려고 혈안이 된 거고, 여러분들은 이거보다 더 많이 가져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1차만으로 이 정도 급등량을 가져온 게 뉴스에 나올 만큼 어마어마한 수익이 되었다는 건데, 제가 말씀드렸죠. 진성 투자자들을 위해 재단이 마련한 잔치라고요. 되었다는 건데, 제가 가져온 소식은 1차만으로 끝나는 소식이 절대 아닙니다. 말씀드렸죠. 진성 투자자들을 위해 재단이 마련한 잔치라고요. 재단은 사실 이분들 덕분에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절대 한 번으로 끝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발성 소식으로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그렇다면 이제부터 제가 이 비공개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단독 공개해 드릴게요. 돈 안 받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공짜로 알려드릴 거고요. 딱 좋아요와 구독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누가 저를 사칭하면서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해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받으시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간단하게 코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스냅샷 일정, 그리고 airdrop 시기, staking 기간 요거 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공짜로 보내드리는 거지 돈 받거나 유료 가입하는 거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칭이나 금전 요구는 꼭 조심을 하시고요. 이런 정보를 저도 마음 같아서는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참여 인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airdrop과 staking 물량이 작아지겠죠. 그래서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딱 선착순 200분들께만 보내드릴 거고요. 그만큼 저도 정보 퀄리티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정보 절대 어디 가서 소문내고 다니시면 안 되고요. 오늘 말씀드린 스냅샷과 airdrop 그리고 staking까지 너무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요약해드릴게요. 첫 번째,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보유잔고를 캡처하는 스냅샷을 찍으면은 airdrop을 나눠주는 무료 코인, 요거 지급하는 거 있죠. airdrop 진행을 하고요. airdrop까지 끝나면은 진성 투자자들의 이탈을 막기 위해 staking이라는 이자를 지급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재단에서는 진성 투자자들을 위해 모든 일정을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 있다. 세 번째, 이 정보만 알면은 코인의 코자도 모르는 일반인조차 수익을 낼 수 있다. 왜냐면 돈 복사와 유사하니깐요. 네 번째, 이 코달통이 스냅샷부터 airdrop, staking 기간까지 모든 일정 알려드린다. 이렇게 오늘 네 가지로 영상 내용을 좀 요약을 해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근 조정장에서 손실 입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런 정보들만 알고 있으시면 리스크 없이 돈 복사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복구가 문제겠습니까?
네? 복구가 문제일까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목표하신 금액은 그냥 넘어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회는 충분히 살아 있습니다. 힘드신 분들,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신 분들은 이 코달통이 확실한 정보로 다 도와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기시고 구독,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배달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성투데이 코달통이었습니다.